아니, 끌어당겨.
아,
머리 좋네. 우리보다 머리가 좋아.
아, 나 이쪽으로 올 줄 알았어.
손이 닿는 공간이 높잖아.
진짜. 자, 이렇게 여기 두면 어떡할 거야? 안 닿는 곳에 두면. 너가 요즘 최애하는 장난감이야. 어떡할 건데? 엄마의 관찰일기. 관심이 없네. 시우야, 이거. 이거 여기. 시우야. 너 가지러 안 와? 응, 가지러 와봐. 응? 가지러 와야지, 애기.
어?
간다.
아, 저쪽 이 다리 지탱이 안 되네. 저길 땅이 안 디잖아. 저, 저기 안 디뎌지잖아.
무슨 말이야? 땅이?
저기 오른 왼쪽 다리로 땅을 딱 박차고 해야 되는데 지금.
아, 저 장난감 통이라는 거야?
어.
그래서 못 빠져나와? 얘는? 끝까지? 빠져나온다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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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아, 이 진짜 이 높이, 매트 높이 때문에 못 오는 건가? 오라고. 아이고, 이야. 와봐요. 와. 오세요. 안 오고 뭐해, 애기. 우리, 우리 깜찍이.
배가 안 고픈가?
눈 틀고, 웃음 틀고, 응, 배가.
먹어서 재웠다 그랬지, 근데.
어, 아까 먹여서, 먹으면서 잤어. 애기야, 안 오네? 애기, 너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인데 안 와? 장난감 총 너무 <laughs> 어떡할 거야? 짜증나? 안 가죠? 간다, 간다, 간다. 역시. <gasps> 여보! 간다! 간다! 아이고, 너 머리 박지 마. 아유, 다리가 길기도 하지. 못 가네, 애기. 짜증나. 가고 싶은데 안 가지나? 애기, 그게 아니잖아. 가라고, 여기 와, 여기, 여기. 오라고. 애기. 안 오네. 왜 안 오지? 반짝이는 불빛. 아, 웃으라는 게 아니라 오라고.
안 와. 움직여라. 우리 생각보다 되게 안일하네. 됐어.